한빛이 조금 더 앞나무 가도 되긴 하거든.
아니 아니야, 그냥 있는 자리 있어.
오케이. 응, 아니, 템 먹으려고 뒤로 온 거였어.
어, 어, 어. 아, 지금 자리, 지금 자리 제일 좋아. 쟤네 왼쪽으로 도는 것 같아, 안티.
왼쪽으로.
어, 뭐야, 왜, 왜, 어디?
연막. 어, 왼쪽으로 두 명 돌았어, 안티.
오케이. 그 내 앞에도 두 명 있다.
어,
둘 기절.
똑같이 오른쪽.
셋 다
오케이.
그거 말고 집 쪽.
마무리. Last one.
라스트 하나.
집 쪽, 집 쪽, 집 쪽, 집 쪽.
아, 집 이 층에 있다. 쟤 죽는다. 쟤 뭐 너무 쟤 죽었다.
아, 이거 노점, 어, 노점 사,
사나? 죽겠는데.
삼 층 집이야? 아니면 우리 집이야?
삼 층 집에 뛰어내렸어. 아, 살겠다 쟤.
할 수가 없네.
삼 층 집?
아, 저 오고 있잖아.
응, 삼 층 집에 뛰어내렸어.
어, 보, 봤어, 한비사? 나무.
못 봤어.
가운데 나무, 가운데 나무.
오케이. 이 나무?
지금 구상, 구상, 먹는 중.
오, 나.